저희는 세종대학교 인공지능 융합학술 동아리 SMARCLE입니다. 저희는 매해마다 AI 스터디 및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1784 스쿨혁명을 통해 어린 꿈나무 친구들과 AI 교육 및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이 마음에 들어 동아리에서 팀원을 꾸려 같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의 노하우는 수업 진행과 수업 내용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노하우입니다. 인공지능 자체가 많이 어렵다 보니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용어를 미리 순화해서 준비해 갔던 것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은 집중 구호를 만들어 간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직 많이 어리기 때문에 수업에 흥미를 가지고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집중 구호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6학년 하면 친구들이 다운반이라고 외치거나 집중하면 집중이라고 따라 외칠 수 있도록 지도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창의적인 수업 내용입니다.
인공지능이 일으킨 문제를 해결하는 쥬니어 탐정이라는 스쿨 혁명의 컨셉에 맞추어 창의활동도 기획했습니다. 먼저 간식을 훔쳐간 범인의 얼굴을 그리는 몽타주 게임에서부터 네오신카를 활용하여 직접 범인을 잡으러 가는 범인 추격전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범인 추격전 게임에서는 반 친구들끼리 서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합하고 응원하면서 마지막에 범인을 잡아냈을 때 서로 껴안고 기뻐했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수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인상 깊은 학생이 한 명 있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수업에서 친구들을 발표시킬 때 그때 손 번쩍 들고 눈빛 초롱초롱하게 이제 자기의 의견을 씩씩하게 이야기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수업이 다 끝나고 저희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배운 내용에 대해서 어땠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 친구가 저에게 정말 재밌었어요? 라고 말해줬어요. 근데 그 뒤에 그 학생이 뒷붙인 말이 저에게 너무 감명 깊었어요. 제가 정말로 재밌었다고 하면은 진짜로 재밌는 거예요 라고 그 친구가 말해줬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수업이 아이들에게 정말 진짜로 재밌었구나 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먼저 1784 활동을 하면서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첫 번째로 저희 6명 팀원끼리 정말 많이 친해질 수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저희가 힘든 순간을 같이 보내고 그리고 준비를 하면서 어느새 보니까 저희가 엄청 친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겨울에는 스키장을 같이 가기도 하고 활동이 끝난 후에는 저희끼리 따로 만나서 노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초등학생, 즉 아이들을 가르쳐 줄 수 있었다는 경험인데요. 저희가 대학교에서 선후배들끼리 가르쳐주는 활동은 흔하게 할 수 있지만 아이들을 가르쳐주는 활동은 어디에서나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이런 활동은 저한테 더 특별하게 다가왔고 모두가 꼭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봉사활동을 가장한 신나게 놀 수 있는 시간이다. 교육 봉사라고 하면 자칫 딱딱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교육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끼리도 정말 즐거웠고요. 막상 학교에 가서 아이들을 교육하는 시간에도 교육을 진행한다기보다는 아이들과 함께 어울려서 정말 즐겁게 놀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미라클이라고 생각합니다. 1784 스쿨혁명을 참여한 아이들에게 이번 활동이 기적처럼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1784 스쿨혁명 화이팅! 안녕!